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김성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할리데이비슨 중고바이크 할리데이비슨 팻보이 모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네이터가 탔던 바이크로 굉장히 유명한 모델인데요. 어떻게 튜닝되어 있고 가격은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면부터 일반 모델과 심상치 않게 블랙과 크롬 그리고 새틴 크롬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핸들바는 보시는 것처럼 좀 더 높은 스타일의 블랙 핸들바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여기에 riser는 크롬 riser에 inch up까지 해놓은 상태고요. Front turn signal은 엘이디로 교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turn signal extension 버튼까지 다 장착을 해놨고요. 그립은 카우나 그립을 장착을 하셨는데 열선 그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할리데이비슨 씨브이오에 장착되는 순정 그립이고요. 금액은 대략 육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하는 굉장히 고가의 그립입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전면부에는 블랙박스를 지금 장착을 하고 있는데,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보통 시동을 켜고 주행할 때만 촬영이 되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순정 상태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전을 위해서 엔진 가드에다가 안개등도 별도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안개등은 스위치를 별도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껐다 켰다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보시면 새틴 크롬과 크롬 그리고 블랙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는데, 휠 같은 경우는 새로 하나하나 분체 도장을 하셨어요. 지금 블랙의 이 안쪽 부분에는 은색으로 마무리를 해 놓으셨는데 순정 휠의 테두리를 블랙으로 칠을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마스킹을 하고 도색을 하는 데에만 들어가는 비용도 꽤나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엔진 가드는 mustache 타입의 엔진 가드를 장착을 해 놓으셨고 넘어지거나 하는 적은 전혀 없습니다. 현재 할리데이비슨 바이크만 세 대째 타신 분이기 때문에 바이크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일 인용 시트로 교체를 해 놓으셨는데 지금 순정 이 인용 시트도 별도로 가지고 계신 상태입니다. 그리고 에어클리너는 스크리밍 이글 에어클리너고요. 엔진은 백칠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배기량은 천칠백사십오 씨씨에 육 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 원래 머플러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새틴 크롬으로 들어가 있으나 다 분체 도장을 해서 블랙 머플러로 교체를 한 상태고요. 머플러 끝부분은 반스앤하인즈 일루미네이터 삼백 머플러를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은 승차감 조절을 할 수 있는 서스펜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좋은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saddlebag도 장착을 해 놓았는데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엘이디로 순정 브레이크 등과 미등이 작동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뒤쪽 휀다 뒤쪽에 할리데이비슨 스티커를 별도로 장착을 해놨고요. 소모품 상태도 굉장히 좋은데요. 뒷타이어 아직 마모 상태 양호하고요. 앞 타이어는 현재 교체할 시기가 거의 다 되어 가는데 앞 타이어는 보증으로 교체가 걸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교체해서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엔진 왼쪽에서 보게 되시면은 스파크 플러그 케이블은 전부 다 스크리밍 이글로 교체하셨는데 스파크 플러그도 스크리밍 이글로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gear shift linkage도 액세서리로 변경을 하셨고, 기어 발판도 시소 기어로 변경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옆에 하이웨이 peg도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훨씬 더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의 주행거리를 한번 보실 건데요. 지금 주행거리는 육천삼백육십구 킬로미터, 뭐 여기서 소폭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판매 가격은 차주분과 직접 판매 금액을 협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마음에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일루미네이터 삼백 머플러 배기음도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할리데이비슨 팻보이 중고 바이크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차주분과 좋은 금액으로 협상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perience the all-new Harley feeling.